셰프님 반갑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와, 아니 인상이 너무 선하셔가지고 딱 들어오면서부터 벌써 제가 기분이 좋아지네요, 셰프님 덕분에.
아, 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 저 실례지만 혹시 저기 한국 분 아니?
아, 아니요. 전 그 베트남 사람이에요.
베트남 분이세요? 아, 어쩐지 아까 오면서 성함이 원중효 셰프님이라고만 얘기를 해주시고 더는 얘기를 안 해주시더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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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저 그래서 한국 분인 줄 알았는데, 그럼 이름은 어떻게 개명?
아, 진짜요? 아, 그 베트남 이름 웬중효인데요. 네, 한국 이름은 원중효이라고 합니다.
한국 성함을 또 따로 지으셨구나.
네, 네,
제가 솔직히 요새 또 베트남 요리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많이들 드시잖아요.
네네.
근데 제가 베트남 현지인이 요리해주는 베트남 요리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.
아, 그럼 전 그 칼국수하고 분짜와 그 반미 그 요리해서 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아, 쌀국수는 알겠네요.
네, 한국 아시죠?
<laughs> 하나는 아는 게 있네요.
아, 문자는 아시죠?
네, 쌀국수.
네, 문자, 문자.
네. 문짝이요?
네, 그 음식 이름이에요.
아, 음식 이름이 문짝?
네, 네, 그 좀 시간 전에 미국 대통령 오바마님 있으잖아요.
네. 아, 네, 오바마 대통령.
네, 그분이 하노이 가서서 문자 드셨어요.
아, 하노이 가서 문짝을 드셨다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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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신 음식 중에 문자 드셨어요.
오바마 대통령.
왜냐면 문자 그 맛있다고 들어서서 네, 드셨습니다.
베트남 하노이 소식입니다. 지난 5월 23일 하노이의 한 식당에서 버락 오바마 대통령과 부르댕 셰프가 함께 분짜 먹방을 선보였었죠. 그들은 싸지만 맛있는 분짜, 그리고 시원한 하노이 맥주라 찬사했답니다.
셰프님, 뭐 그럼 오늘 베트남으로 바로 데려가 주실 건가요?
아, 네, 대화 듣겠습니다.
네, 지금 바로 공항 가죠.
네, 아, 네.